I start it up, turn it over like a General Motor. And come down heavy 'cause I drop it like a tomahawk chopper.
엄마, 아빠, 사랑하는 부모님의 자랑스러운 아들 이인우입니다. 2013년 올 한 해도 저를 사랑과 은혜로 길러주시고 안아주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우리 가족의 안녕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아버지, 우리 가족을 사랑으로 하나 되게 수고하시는 따뜻한 엄마손 감사합니다. 2014년 갑오년에도 변함없이 우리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아빠, 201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